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가졌느냐? 아니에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젊었느냐? 아니란 말이죠. 반대로 나는 가진 게 없어요. 늙었어요. 능력이 없어요. 경제력도 없어요. 그래서 나는 주의를 할 수 없어요. 아니, 그것도 여러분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무엇을 묻습니까? 그래서 내 음성을 들을 수 있느냐예요. 그래서 네 것이 잘났던 못났던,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든 없든 그래서 내려놓고 나를 붙잡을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십 년을 기다린 거예요. 왜? 모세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그때가 그때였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을 맡기신다라고 할 때, 어떤 부르심이 있다라고 할 때, 자꾸 저와 여러분은 먼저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요. 아니요. 여러분에게 순종할 믿음이 있냐를 먼저 봐야 되는 거예요. 핑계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모세에게 핑계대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순종하면 누가 한다? 내가 한다는 거예요. 네 핑계가 내 역사를 가로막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사람 핑계대지 말고, 돈 핑계대지 말고, 여건 핑계대지 말고, 네가 나에게 아멘할 수 있다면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로막히는지 아십니까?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가로막힌단 말이에요. 아마도 요셉이 자기 생각으로 충만했다면 요셉은 요셉이 될 수 없었을 것이다. 아니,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그래요. 자기 생각에 충만했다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게 성경의 역사란 말이죠.